일본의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아베 신조 안배 진삼 내각이 한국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를 단행했지만 아베 정권의 내각 지지율은 오히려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십오일 니혼게이자이 신문이 십이에서 십사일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이만 육천팔백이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의 지지율은 사십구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이 신문이 지난달 이십팔에서 삼십일 실시한 조사 때의 오십육 퍼센트보다 칠 퍼센트포인트 피나 낮은 것이다. 니혼게이자이는 매달 정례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하는데 이번 조사는 참의원 선거 여론조사를 겸해 실시한 비정례적인 조사였다. 이 신문은 조사 방법이 다른 만큼 두 수치를 단순 비교할 수는 없다고 설명했다. 조사 방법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직전 조사 때보다 큰 폭으로 내각 지지율이 낮아진 만큼 이번 조사 결과는 아베 내각이 연일 계속하고 있는 한국 때리기가 별다른 효과를 낳지 못했다는 것을 드러낸다. 아베 내각은 참의원 선거 이십일일 투개표 실시의 후보자 등록일인 지난 사일 보복 조치를 단행했다. 자민당은 선거의 후보자 등에게 유권자들을 만날 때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를 언급하라는 지침을 내놓으며 한국 때리기를 선거에 노골적으로 이용할 생각을 밝히기도 했다. 아베 내각의 지지율 하락세는 이날 발표된 다른 언론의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났다. 아사히 신문이 십삼에서 십사일 실시한 조사에서 내각 지지율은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해 지난달 이십이에서 이십삼일 조사 때의 사십오 퍼센트보다 삼 퍼센트 하락했다. 아베 내각 지지율은 요미우리 신문이 십이에서 십사일 진행한 조사에서 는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 사에서 오일 실시한 조사 때의 오십일 퍼센트보다 육 퍼센트 낮다. 지지통신이 지난 오에서 팔일 실시한 여론조사에서도 아베 내각 지지율은 한 달 전보다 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사십삼 점 일 퍼센트였다. 일본 국민의 절반가량은 아베 정권이 한국에 대해 단행한 수출 규제 강화에 대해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아사히는 조사에서 아베 정권이 한국으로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를 강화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는데 오십육 퍼센트가 타당하다고 답했고 타당하지 않다는 응답은 이십일 퍼센트에 그쳤다. 찬성 의견이 반대 의견보다 높은 것은 앞서 발표된 다른 일본 언론의 여론조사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엔에이치케이 조사 오에서 칠일에서는 적절한 대응이라는 응답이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부적절한 대응이라는 답이 구 퍼센트, 어느 쪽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반응이 삼십칠 퍼센트였다. 티비에스 계열 매체 제이엔엔의 조사 육에서 칠일에서도 타당하다고 생각한다는 대답이 오십팔 퍼센트였으며 그렇지 않다는 응답은 이십사 퍼센트였다. 이렇게 자국의 입장을 지지하는 비율은 다른 한일 갈등 이슈 때에 비하면 높지 않은 편이다. 작년 초 문재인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 한일 정부 간 위안부 합의를 비판했을 때 엔에이치케이 여론조사 이천십팔 년 일월 육에서 팔일에서는 팔십이 퍼센트가 납득할 수 없다고 답했었다. 또 올해 초 한일 간 초계기 저공비행 레이더 조사 조사, 겨냥해서 비춤 갈등이 심했을 때 마이니치 신문의 설문 이천십구 년 이월 이에서 삼일에서 육십사 퍼센트가 일본 정부의 대응을 지지한다고 생각을 밝혔다.